제이 편 환상의 왕비 마이너스 삼. 벽 속의 사진. 와트슨은 비밀 병기를 꽉 움켜쥐고는 열린 창을 통해 방 안으로 힘껏 내던졌다. 다음 순간 꽝 하는 소리와 함께 검은 연기가 뭉게뭉게 피어올랐다. 그 검은 연기는 곧 창문으로 시꺼멓게 밀려나왔다. 불이야, 불. 와트슨이 미처 소리치기도 전에 밖에 있던 구경꾼들이 일제히 고함을 질렀다. 순식간에 브라이언이 별장은 벌집을 쑤셔 놓은 것 같이 되었다. 아이구먼이나. 홈즈를 돌보던 늙은 하녀는 비명을 지르면서 이리 뛰고 저리 뛰었다. 수많은 구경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구경꾼들의 떠들썩한 소리에 섞여 홈즈의 침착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불이 아니요. 그냥 연기만 나고 있소. 불황자들이 창문으로 장난감 폭탄을 집어던진 거요. 침착들 하시오. 귀를 기울이고 있던 와트슨은 흠칫 몸을 떨었습니다. 불황자란 바로 자기를 두고 하는 말이었던 것이다. 와트슨은 허겁지겁 그 자리에서 달아났다. 홈즈하고 약속한 장소에 이른 와트슨은 가쁘게 숨을 몰아쉬었다. 그때까지도 그의 가슴은 마구 뛰고 있었다. 잠시 후 언제 그런 일을 했느냐 싶게 시치미를 뗀 말쑥한 얼굴로 홈즈가 나타났다. 와트슨과 홈즈는 잠자코 달리다시피 걸었다. 그러다가 아무도 뒤쫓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한 뒤 겨우 걸음을 늦추었다. 와트슨 성공일세 대성공이야. 이상하게도 홈즈는 몹시 들떠 있었다. 와트슨은 그러한 홈즈가 슬며시 얄미워졌다. 그럼 사진을 손에 넣었겠군. 와트슨은 시큰둥하게 말했다. 아냐, 아직 손에 넣은 건 아냐. 그럼 뭐가 대성공이라는 건가? 숨겨둔 곳을 알아냈으니 대성공이 아니고 뭔가 아니. 내가 알아낸 게 아니라 아이린 자신이 가르쳐 주었네. 어디야? 내게만은 일러 주어도 되겠지. 물론이지. 하며 홈즈는 만족스러운 듯이 씩 웃었다. 오늘을 위해서 고용한 구경꾼들이며 싸움하던 녀석들 모두 잘해 주었네. 와트슨 자넨 금방 알아차렸겠지, 연극이라는 걸. 그럼 금방 알았지. 자네 머리를 적신 그 피는 붉은 물감이었지? 붉은 물감을 손에 꼭 쥐고 있다가 쓰러지자마자 머리에 그것을 댔지? 응, 낡은 수법이지만 감쪽 같았어. 내 생각대로 중상을 입은 목사는 아이린 아드라의 집으로 운반되었지. 그것도 전부터 눈독을 그려놓았던 거실로 말일세. 난 거칠게 숨을 몰아쉬면서 거실을 관찰했네. 하지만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었어. 그래서 마지막 수를 쓰기로 했네. 하녀에게 숨이 차다고 알렸더니 친절한 그녀는 재빨리 창문을 활짝 열어주었어. 그래서 자네에게 신호를 한 거냐? 내가 비밀병실을 던진 것이 이번 일에 무슨 도움이 되었나? 물론 일세. 여자란 신분의 상하를 막론하고 불이 났다든가 하는 위험. 한순간에는 언제나 자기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찾게 마련이지. 이건 거의 본능이야. 이를테면 어머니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자기 아이를 안을 것이고 보석에 빠진 여자는 보석 상자 있는 대로 내닫는 법이지.
아이린 아드라에게 있어 현재 가장 소중한 것은 보헤미아 국왕과 함께 찍은 사진이야. 그렇겠군. 와트슨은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다. 과연 불이야? 하는 소리가 들리자 아이린 아드라는 마치 먹이에게 덤벼드는 검은 표범처럼 날쌔게 거실로 돌아와 초인종줄 있는 바로 위 벽에 붙은 널빤지를 움직였어. 벽처럼 보이도록 감쪽같이 만들어진 벽장이었네. 아이린은 그 안으로 급하게 손을 집어넣어 뭔가를 끄집어내려 했네. 그건 꽤 큰 봉투였어. 바로 그거였군. 그렇지. 사진 숨겨놓은 곳을 안나는 침착한 목소리로 불이 아니라고 소리쳤네. 그러자 아이린은 힐끗 불꽃으로 눈길을 돌리더니 벽에 둘러친 널빤지를 전대로 놓고는 그대로 나가버렸어. 난 벌떡 일어나 사진을 꺼낼까 생각했지만 그때 마침 마부인 듯한 사나이가 들어와서 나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어 그만두었네. 서두르다가 일을 그르칠까 겁나서 말일세. 그래, 이제 어떻게 할 작정인가? 조사는 이걸로 끝났네. 내일 보헤미아 국왕을 모시고 브라이언이 별장을 방문하겠네. 와트슨 자네도 별 지장이 없다면 함께 가지. 우린 곧 거실로 안내되어 잠시 기다려야겠지. 여자란 옛날 연인과 오래간만에 만날 때는 특히 곱게 화장을 할 테니까. 화장을 겨우 끝나고 그녀가 설레는 마음으로 거실로 들어섰을 때는 이미 우리들의 모습은 없어진 뒤가 될 거야. 물론 사진과 함께 말이야. 폐하는 기뻐하겠지. 그래, 내일 몇 시에 갈 건가? 오전 팔 시. 두 사람은 이윽고 베이커 거리의 하숙집 앞에 이르렀다. 그때였다. 마침 지나가던 사람이 인사를 해왔다. 안녕하십니까, 셜록 홈즈 씨? 그 사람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곧장 걸어가 버렸다. 그는 검고 기다란 외투를 입은 몸집이 호리호리한 젊은이였다. 가만 있자 어디서 들은 듯한 목소린데. 홈즈는 젊은이가 사라진 어둑어둑한 한길 쪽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도망친 새색시. 그날 밤 와트슨은 홈즈와 함께 잤다. 이튿날 아침 두 사람이 커피와 토스트로 식사를 하고 있는데 보헤미아 국왕이 뛰어들어왔다. 사진은 찾았나? 국왕은 몹시 서둘러 댔다. 아직은 찾지 못했습니다. 가능성은 있나? 물론입니다. 그 일로 아이린 아드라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그럼 식사를 뒤로 미루고 출발하지. 마차를 금방 탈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그거라면 염려 말게. 내 마차를 기다리라고 했으니까. 국왕 폐하의 마차를 이용하게 되다니 셜록 홈즈 평생의 영광입니다. 홈즈는 커피를 단숨에 마시고는 재빨리 일어났다. 마차 안에서 홈즈는 보헤미아 국왕에게 은근하게 말했다. 사실은 아이린 아드라는 결혼했습니다. 뭐 결혼? 언제 어디서 누구하고인가? 어제 세인트 모니커 교회에서 영국인 변호사 노튼하고 결혼했습니다. 제가 증인이 되었죠. 순간 보헤미아 국왕의 얼굴에는 안심한 듯한, 그러면서도 맥이 풀린 듯한 기묘한 표정이 떠올랐다. 노튼이라고? 전혀 모르겠는데.
아이린이 그런 이름도 없는 사나이하고 결혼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네. 아이린은 정말 그 사나이를 사랑하고 있을까? 그렇다면 좋겠습니다만. 어째서? 앞으로 국왕 폐하께 폐를 끼칠 우려가 없어질 테니까요. 필경 폐하에 대해서는 추억만 간직하게 되겠지요. 자네 말이 맞네. 하지만 보헤미아 국왕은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다. 아이린이 미국 태생이 아니고 유럽의 귀족 출신이기만 했더라면 난 많은 장애를 무릅쓰고라도 내 왕비로서 맞아들였을 거네. 그 뛰어난 아름다움과 지성으로 아이린은 누구보다 훌륭한 왕비가 되었을 텐데. 결국 그녀는 환상의 왕비였던 거야. 그 말을 끝으로 국왕은 서펜타인 거리에 닿을 때까지 한마디도 입을 떼지 않았다. 이윽고 마차가 브라이언이 별장 앞에서 멈췄다. 홈즈는 현관에 있는 초인종줄을 당기자 곧 예순 살쯤 되는 노파가 나타났다. 노파는 홈즈를 보자 희미하게 웃으며 말했다. 셜록 홈즈 씨죠? 하고 물었다. 예, 그렇습니다먼. 그런데 어떻게 제 이름을 아십나? 홈즈는 깜짝 놀라 새삼스럽게 노파를 바라보았다. 노파는 태연한 얼굴로 홈즈의 날카로운 시선을 받았다. 아씨께서 이르셨습니다. 당신이 오실 테니 실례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라고요. 그럼 아씨는? 정말 미안하게 되었습니다. 아씨께서는 오늘 아침 도련님과 함께 채링 크로스발 오시 십오 분 열차로 외국으로 떠나셨습니다. 뭐라고요? 홈즈의 얼굴빛이 달라졌다. 그럼 한동안을 돌아오지 못하겠군요. 한동안 아니라 두 번 다시 영국에는 돌아오시지 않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때까지 말없이 서 있던 보헤미아 국왕이 말했다. 그럼 사진은? 편지는? 하고 다급한 어조로 물었다. 노파가 미처 뭐라고 대답하기도 전에 홈즈는 노파를 밀치고 거실로 뛰어들었다. 어제 그토록 깔끔하던 거실은 마치 하루 사이에 도둑이라도 들어왔던 것처럼 어질러져 있었다. 서랍이란 서랍은 모두 열려 있었고 바닥엔 옷가지가 흐트러져 있었다. 무척 서둘러 도망쳤군. 홈즈는 신음하듯 중얼거리면서 초인종 줄이 있는 곳으로 급히 갔다. 그리고는 널빤지를 힘껏 잡아떼었다. 그래도 사진만은 남겨두고 갔을지도 몰라. 결혼을 했으니까. 하는 기대와 함께 홈즈는 비밀의 벽장 안으로 손을 들이밀었다. 홈즈의 가슴은 기대로 부풀었다. 그러나 다음 순간 홈즈는 눈을 딱 부릅떴다. 그의 손은 와들와들 떨리고 있었다. 아이린의 편지. 홈즈의 손에 들려있는 봉투 표면에는 셜록 홈즈님에게 두 번째 방문할 때 보시겠죠? 라고 적혀 있었다. 홈즈는 봉투를 뜯었다. 그 안에서 이브닝 드레스 차림의 아이린의 사진과 편지 한 통이 나왔다. 이제 평정을 되찾은 홈즈는 거의 무표정한 얼굴로 편지를 펼쳤다. 국왕과 와트슨도 좌우에서 들여다보았다. 어제 오후 십일 시에 쓴 것으로 되어 있는 그 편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목사님, 아니 셜록 홈즈님. 당신의 변장과 연기와 그리고 작전은 정말 훌륭했습니다.
저도 구십구 퍼센트 까진 감쪽같이 속았으니까요. 불이야 하고 외치는 소리를 들을 때까지는. 불이야 하는 소리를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는 한 사람의 이름이 번개같이 떠올랐다가 사라졌습니다. 전 한 개월쯤 전부터 저를 아끼는 어떤 사람으로부터 주의를 받고 있었습니다. 런던에는 셜록 홈즈라는 사립탐정이 있다. 국왕폐하는 마지막엔 틀림없이 셜록 홈즈한테 부탁하러 갈 것이다. 만일 셜록 홈즈가 승낙하기만 한다면 그는 몇백 명의 사립탐정이나 소매치기보다 훨씬 무섭다. 제 아무리 사진을 잘 감추어도 반드시 찾아내고 말 것이라고요. 그 충고대로 당신은 참으로 그럴듯한 작전으로 우리를 기습하셨습니다. 하지만 당신네들은 너무나도 감쪽같이 해내셨습니다. 마치 연습에 연습을 거듭한 인기 좋은 무대극 같이요. 저는 이와 같은 연극을 꾸밀 수 있는 이는 이 런던의 단 한 사람 셜록 홈즈 씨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비밀의 벽장 문을 닫자마자 뒷곁으로 달려가 마부존을 시켜 당신을 감시토록 하고 이 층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저는 당신과 마찬가지로 연극과 변장에는 아주 익숙하답니다. 전 재빨리 남장을 하고 당신과 와트슨 선생병원 개업을 축하합니다. 의 뒤를 밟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유명한 홈즈 씨의 하숙집 앞에서 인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때의 홈즈 씨의 멍하던 얼굴은 아직도 제 눈에 선하군요. 홈즈 씨의 하숙 앞을 지나쳐 저는 곧 템플 법학원으로 가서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은 제 얘기를 듣더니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면서 여보 아이린, 당신 엉뚱한 짓을 했구려. 홈즈는 무슨 일이든 마음먹은 일은 꼭 해내고야 마는 끈덕진 사나이라는데 그는 틀림없이 앙갚음을 하러 올 거요. 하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보니 저도 갑자기 제가 저지른 일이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둘이서 런던에서 달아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유럽행 일 번 열차의 특등석이 비어 있어 그걸 타기로 했습니다. 홈즈 씨 이번에는 남의 힘을 빌지 않고 홈즈 씨의 두 발로 정정당당히 저를 찾아오시리라고 믿습니다만 그때는 벌써 저희들의 보금자리는 텅 비어 있을 것입니다. 추신. 사진에 관한 것이라면 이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평소에 바라던 이상적인 남성과 결혼했습니다. 그도 저를 사랑하고 저도 그를 사랑합니다. 이 세상의 어느 연인들보다 더. 폐하께서는 젊은 시절에 잠시 가까이 지냈던 신분이 미천한 여자의 일랑 말끔히 잊으시고 스칸디나비아 왕녀님을 왕비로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진은 돌려드려야 마땅하겠지만 그건 제게 추억이 되는 것입니다. 평생토록 몸에 지니고 싶습니다. 실례인 줄 알고 있습니다만 그 대신 제 독사진을 동봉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아이린 노튼. 아, 얼마나 훌륭한 여성이냐. 보헤미아 국왕은 긴 한숨을 내쉬며 탄식하듯 말했다.
홈즈, 아이린과 같은 여성은 이 세상에 다시 없을 거야. 물론 자네도 동감이겠지. 아, 만일 아이린이 나하고 같은 수준이었다면. 그렇습니다, 폐하. 홈즈는 냉정하게 또박또박 잘라 말했습니다. 분명히 아이린은 폐하보다 훨씬 수준이 높습니다. 지능에 있어서나 인격에 있어서 말입니다. 물론 저보다도 훨씬 낫지요. 모처럼 부탁하셨는데 아무런 도움도 되어 드리지 못한 것을 깊이 사과드립니다. 그러자 보헤미아 국왕은 고개를 설레설레 저었다. 아닐세, 홈즈. 자넨 정말 잘해주었네. 난 자네에게 부탁하기를 참 잘했다고 생각하네. 자넨 이 세상에서 둘도 없는 명탐정이야. 고맙습니다, 폐하. 그래서 감사의 표시로 자네에게 이걸 주고 싶은데. 하며 보헤미아 국왕은 손가락에서 에메랄드 반지를 빼어 홈즈에게 내밀었다. 그러나 홈즈는 반지를 받을 생각은 하지 않고 폐하는 지금 더욱더 귀중한 것을 가지고 계시네. 그것을 주셨으면 하고 말끝을 흐렸다. 보석이 박힌 시계 말인가? 아니면. 그러자 홈즈는 이 사진입니다. 하고 국왕이 들고 있는 아이린의 독사진을 가리켰다. 국왕은 어이가 없다는 듯 홈즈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소원이라면 주지 하며 선선히 아이린의 사진을 내주었다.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들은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홈즈는 깊이 머리를 수그리고는 와트슨과 함께 밖으로 나왔다. 이것이 보헤미아 왕국을 뒤흔들어 놓은 사건의 전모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홈즈의 전생애를 통한 단 한 번의 패전이기도 했습니다. 그때까 지 홈즈는 여자의 지혜는 얕아 하고 입버릇처럼 말해왔지만 그 사건 이후로는 그런 말을 입 밖에도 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따금 아이 리인의 이야기가 나오면 벽난로 위를 힐끗 바라보면서 저 여성은 하고 존경이 담긴 어조로 말하곤 하였습니다. 홈즈의 존경 어린 눈길이 머무르는 곳에는 환하게 웃고 있는 아이린의 아름다운 모습이 있었습니다.